내년 재선에 출마할지 아니면 긴박한 제삼 당의 백악관 출마를 할지 아직 결정하지 못한 중도 성향의 웨스트버지니아 민주당 상원의원 조 맨친은 목요일 무소속이 되는 것에 대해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맨친은 목요일 호피 케르체발의 라디오 쇼에서 절대적으로 고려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반복한 민주당 탈당 생각에 오랫동안 추파를 던졌습니다. 만약 맨친이 무소속이 되어 민주당과 코커스를 하지 않는다면, 의회는 여전히 쉰한 대 사십구의 민주당 다수를 차지할 것입니다. 만약 그가 민주당과 코커스를 하지 않기로 결정한다면, 그는 상원 에너지 천연자원위원회 위원장직을 잃을 것이므로 그 길을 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무소속이 되느냐는 질문에 "저는 그것에 대해 매우 심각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저는 꽤 오랫동안 그것에 대해 생각해 왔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제 정치적 방향 중 어떤 것에 대해서도 결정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제 목소리가 진정으로 독립적인 목소리인지 확실히 하고 싶습니다." 인터뷰에서 맨친은 양당이 그들의 가장 극단적인 목소리에 신세를 지고 있는 것으로 묘사하는 한편, 조 바이든 대통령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유일한 두 가지 선택이라면 제삼 당 대선 후보가 될 여지가 있을 수 있음을 암시했습니다. 그들은 양쪽 모두 리히터 규모에서 벗어나고 있으므로 저는 호피 저는 단지 그럴 수 없습니다. 솔직히 지금 당장은 두 당 모두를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맨친은 저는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최선인지 저에게는 기본적으로 마음의 평화가 있어야 합니다. 브랜드는 T 브랜드와 R 브랜드가 너무 나빠졌습니다. 웨스트버지니아에서 그것은 국가 브랜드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D 브랜드가 아닙니다. 그것은 워싱턴의 민주당이나 민주당의 워싱턴 정책이 아닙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지난달 제삼 당 그룹 노 라벨스 노 레이블즈의 한 행사에 등장한 맨친은 제삼 당 후보가 트럼프의 백악관 탈환 가능성을 도울 것이라는 생각에 대해서도 반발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어떻게 깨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어느 쪽도 선호하지 않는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만약 우리가 사람들이 이해하는 운동, 정당을 만들 수 있다면 우리는 목소리를 낼 수 있고 크고 큰 돌풍을 일으킬 수 있으며 아마도 민주당, 공화당의 전통 정당들을 그들에게 예전의 모습으로, 오늘날 그들이 되어야 할 것으로 되돌릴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